안녕하세요. 정연네 집밥입니다. 이번에 할 요리는요, 마늘쫑으로요 삭혀가지고요 장아찌 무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마늘쫑은요 2kg입니다. 깨끗이 씻어가지고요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한 4cm 정도로 자르면 되겠네요. 딱 그냥 한번 먹기 좋게요. 너무 짧아도 안 되고 그냥 길어도 보기 싫습니다. 이렇게 통에다가요 바로 썰어서 놨습니다. 마늘쫑 삭힐 물을 만들겠습니다. 소주 2리터입니다. 소금은요 맥주컵으로 한 컵 반입니다. 마늘쫑은요 좀 달아도 괜찮으니까요 설탕을 좀 넣겠습니다. 맥주컵으로 한 컵입니다. 이렇게 살살 녹여주세요. 이게 소주물이라서요 끓이지 않아도 됩니다. 알코올 다 날라갑니다. 이 굵은 소금은요 천일염인데요, 가물이 싹 빠지고 그래서 이게 그렇게 짜지가 않습니다. 씁쓸하지도 않습니다. 소금은요 살살 이렇게 쳐서 가지고요 다 녹여주시면 됩니다. 다 녹은 것 같습니다. 여기다가요 부어주면 됩니다.
물이 좀 작아도요, 여기서 나중에 수분이 빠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이렇게 눌러가지고요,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. 이게 없는 분은 이제 그릇, 묵은 그릇이나 아니면 돌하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넣어 놓으시면 됩니다. 마늘쫑 삭힐 시간은요, 5일에서 한 일주일 걸립니다. 며칠이 돼야 숙성이 되는지 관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며칠 있다가 뵐게요. 안녕하세요. 마늘쫑 삭힌 지가요, 한 5일 됐습니다. 마늘쫑이 아주 잘 삭혀졌습니다. 매운맛도 빠지고요, 짠맛도 좀 빠지게요. 한 2시간 동안 담가놨다가요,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겠습니다. 그래야죠, 매운맛하고 짠맛하고 다 빠집니다. 그러면 그때 무치겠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춧가루 한 컵, 고추장 크게 2큰술, 매실청 소주잔에 한 컵, 마늘 3큰술, 물을 넣어서요 반 컵만 넣겠습니다. 메리치 액젓 한 컵, 통깨 5큰술 들어갑니다. 지금 안 달거든요. 그래서 물엿을 더 넣으면요, 이게 묽어지니까요. 그래서 설탕을 좀 넣겠습니다. 2스푼만 넣겠습니다. 마늘쫑은요, 조금 조금 달아야 맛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설탕을 좀 더 넣었습니다. 이제 됐습니다. 이렇게 나눴다가요, 짠기가 빠지면요, 그때 무치겠습니다.
마늘쫑을요 2시간에 물에 담가 가지고 물을 쭉 빼놨습니다. 좀 물기를 제거해 주는 게 좋습니다. 먼저 해놓은 양념을 바르겠습니다. 이렇게 버물러 주면 됩니다. 작은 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물렸으려면요, 물이 생기니까요. 좀 덜 다네요. 설탕 2큰술을 넣고요. 다시 비벼주세요. 담아 보겠습니다.
이래가지고요, 냉장실에 넣어놓고요, 드실 때마다 이렇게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것도 별도로 좀 양념을 해서 먹고 싶으면요, 좀 내가지고요, 이렇게 묻혀서 드시면 됩니다. 마늘쫑 장아찌가 완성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